안녕하세요. 유투원주 구독자 여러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명리학자 최선생 철학원의 최선생입니다. 오늘은 일간으로 보는 우리아이의 성격 그 9번째 시간으로요. 천간 10간 중에서 9번째인 이 임수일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임수는 오행으로는 수에 해당하고요. 이 수, 그 다음에 음양으로는 양에 해당합니다. 그리고 계절로는 초겨울에 해당하는 거죠. 이 임수는 이제 경금과 이 신금의 계절을 이제 거치면서 어떤 그런 뭐 곡식이나 열매나 이런 거를 다 수확을 한 후이고요. 뭐 산에는 이제 뭐 어떤 푸른빛 같은 경우에 다 사라지고 이제 보통 뭐 갈색 같은 걸로 이제 나뭇잎들이 이제 갈색으로 물들기 시작하죠. 이제 겨울 준비를 하는 겁니다. 이제 뭐 동면이 필요한 뭐 뱀이나 뭐 이런 동면들이 필요한 그런 어떤 동물들은 굉장히 바쁘죠. 이럴 때 자기가 충분히 동면을 견딜 수 있도록 뭐 그런 어떤 음식도 섭취, 먹을 것도 섭취해야 하고, 또 이제 모든 이 식물 같은 경우, 이 남아있던 그 어떤 이런 가지나 이런 몸통에 남아있던 물, 그러니까 수기를 전부 다 이 뿌리 쪽으로 이렇게 다시 끌어내려 가지고 이 가지나 나무가 얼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일로 굉장히 바쁜 계절입니다. 임수는 물상론으로 보면은 이 큰 바다나 아니면 어떤 커다랗게 고여있는 그렇게 호수 같은 그런 물에 이제 비유가 됩니다. 이 임수의 어떤 그런 성정을 알아보면 우선 머리가 굉장히 총명합니다. 두뇌 회전이 무지하게 빠르죠. 이 갑목에서부터 신금까지 시간을 거쳐오면서 이제 어려운 배웠던 어떤 그런 배웠던 거, 뭐 경험했던 지식, 그리고 뭐 지혜 이런 게 이제 머릿속에 가득합니다. 그래서 임수는 똑똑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. 컴퓨터로 치면 아마 이 슈퍼컴퓨터가 되겠죠. 아주 그 정보 처리 능력이 매우 뛰어난 고성능 그 슈퍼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그런 컴퓨터답게 여러 가지 업무 같은 것도 한꺼번에 이렇게 능숙하게 잘 처리해내는 멀티플레이어, 그렇죠. 이 멀티플레이어 같은 사람, 이 사람이 이 임수입니다. 그런 면은 이제 업무 처리할 때 이제 잘 드러나죠. 일 처리가 아주 일사천리로 진행됩니다. 그리고 그 일 처리는 신속하고도 매우 정확합니다. 왜냐하면 이미 갑목부터 이 신금까지 거쳐오면서 충분히 경험을 해봤거든요. 일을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빠르고 좋다는 것을 이제 배움과 경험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제 설령 이제 내가 배우거나 경험하지 못한 일이라 해도 뭐 이렇게 저렇게 처리하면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예측도 정확하고 또 그런 예측대로 진행을 해도 또 잘 맞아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임수의 특성 중에서 가장 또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어떤 예지력이나 상상력, 그리고 통찰력, 이런 게 매우 뛰어나죠. 그 임수 같은 경우는 뭐 일처리하고 나면은 그 일처리를 보는 사람들로부터 대부분 이제 그 사람 일처리 뭐 이제 시원하게 똑부러지게 잘하네, 이런 소리를 좀 잘 듣습니다. 그런데 이제 반면에 그 사람, 그 이제 인내심이 그렇게 뛰어나지 못합니다. 좀 변덕도 좀 심하고요. 그리고 어떤 일을 계획하고 추진하고 실행하는데 능력은 굉장히 뛰어난데 이상하리만치 이 마무리에 약합니다. 이 마무리 단계에서는 묘하게 약해요. 그래서 남들 좋은 일들은 많이 시키는데 정작 이제 자기 자신은 그렇게 이익을 많이 얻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허다합니다. 이 임수는 이 감정 표현이 아주 풍부합니다. 그리고 또 이 사물이나 상황에 대한 어떤 이해도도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제 뭐 이 지혜롭다, 이 지혜롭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임수도 다른 천간들처럼 뭐 어떤 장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? 당연히 단점도 있습니다. 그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, 그걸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? 임수가 말을 하지 않고 침묵을 하고 있으면 그 속을 알 길이 없어요. 예. 임수가 작정하고 무슨 일을 꾸미면 그 도대체 무슨 일을 꾸미는지 알기가 어렵습니다. 이 임수가 무슨 일을 작정하고 꾸미면 누구도 그 눈치채기 어렵습니다. 이 포커페이스 얼굴. 도대체 그 속을 알 길이 없는 포커페이스. 이 포커페이스 얼굴 표정, 이 포커페이스 얼굴 표정에도 변화가 별로 없고요. 조금 더 자기가 꼬투리 잡힐 이런 말 같은 건 하지 않습니다. 그 남한테 좀채 이제 속을 잘 드러내지 않고도 또 자신을 설명하는데 매우 능합니다. 예, 그래서 만약 이 임수가 작정하고 다른 사람을 속이려고 마음을 먹으면 아주 이제 뛰어난 사기꾼, 이 뛰어난 사기꾼이 될 수가 있는 것도 바로 이 임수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임수가 어떤 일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비밀스럽게 진행을 한다 그러면 이제 어느 날 이제 그 일에 대한 결과가 나올 때라에 비로소 주위 사람들이 아, 너 그런 거 하고 있었구나, 이렇게 이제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.
이제 그리고 임수의 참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 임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. 임수는 그 자체로 어떤 이 도화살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도화살이 뭐죠? 다른 사람도 이 도화살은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주목을 받는 그런 살이고요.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신살입니다. 뭐 연예인 같은 걸로 성공하려면 기본적으로 이 도화살이 한두 개쯤은 있어야 된다라고 말이 있을 정도로 도화살은 인기의 살입니다. 인기가 좋은 살입니다. 옛날에는 이제 옛날 사람들은 이 도화살을 무슨 뭐 색정에 관련돼 갖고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기도 했는데요. 그래서 뭐 도화살 있다 그러면 괜히 기분이 그렇게 좋지 못한 시대도 있었는데 지금 시대에는 이 도화살은 아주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매력적인 신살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정치를 한다거나 아니면 연예계 쪽으로 진출하려고 한다면 이 도화살이 있는 사람, 이 임수가 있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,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은 성공할 확률이 좀 더 높다라도 볼 수가 있죠. 자, 오늘은 자, 끝으로 이 임수는 이 생식 기능에 해당합니다. 생식에 해당하는 수예요. 그래서 임수는 이 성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습니다. 이 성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아요. 특히나 이 임수일간이 이제 남성인 경우에는 본능적으로 이 성에 대한 호기심이 굉장히 강하다는 특징을 보이기도 합니다. 자, 만일 자녀 일간이 이런 임수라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어떤 이런 임수의 특징을 잘 살펴서 교육에 참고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